자, 어, 안녕하십니까. 문스탁입니다. 어, 자, 오늘도 장마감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분위기는 뭐 무난한 흐름이고요. 뭐 시장에 대해서는 뭐 추가적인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음, 오늘 이제 어, 시진핑과 트럼프 간의 뭐 만남이 성사가 돼서 어, 관련한 이야기가 오늘 밤 뭐 주말 해가지고 좀 나올 것 같은데, 어, 뭐, 뭐 긍정적으로 나오게 되면 오늘 트럼프가 뭐 시리아 공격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인, 어, 중국의 어떤, 어, 압박 카드로도 작용할 수가 있는 건데, 어, 그렇게 해서 이번 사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긍정적으로 해결이 된다면, 어, 그동안 시장에 좀 코스닥 시장을 좀 눌러왔던 섹터들이 있죠. 뭐 화장품 및 뭐, 뭐 기타 뭐 중국 관련 종목들, 게임주, 그리고 뭐 미디어 엔터 관련 종목들, 뭐 제약바이오까지 해서 어, 더 긍정적인 흐름들도 기대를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결과가 좀 안 좋아서 뭐 시진핑이 삐져가지고 뭐 간다든지 뭐 그렇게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진다면은 관련 종목들의 변동성들은 어, 다시 또 나올 수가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무너지거나 뭐 크게 흔들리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그런 어떤 관점으로 보시고 시장은 사월달 계속 좋을 거예요. 어, 좋을 거니까 자신감 갖고 보시고 뭐 머리 계속 드러내고 있죠. 어, 흐름 좋습니다. 어, 꾸역꾸역. 뭐 살짝 눌린다 하더라도 이제 강세장 전환되면은 조정은 짧아요. 어, 길어야 일 박 이 일 흔들리면 다시 받치고 나가는 형태. 어, 그런 흐름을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또 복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음. 자, 오늘이 사월 칠일. 오늘 우리가 매매를 많이 하진 않았어요. 많이 하진 않았고, 음, 사월 오늘 칠일이죠. 어, 사월 칠일이니까, 어, 아침에 에스제이 솔루션즈가 이제 사 반, 육 반, 십일 반 매매했던 종목이었고요. 음. 뭐 아주 좋았죠. 어, 아주 좋았고, 어제 시간에부터 뭐 크게 떠가지고 기대를 할 수 있었는데, 뭐 말씀드렸던 한 십 퍼센트는 수익이 나온다, 어, 말씀드렸는데, 어제 종가에, 어, 추천을 드려가지고, 종가 무렵 추천드려서, 어, 이제 여기서 바로 감을 잡은 거죠. 어, 뭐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던 종목인데, 어, 이제 여기서 거래가 뭐 터졌고, 어, 이놈이 갈놈이냐 아니냐, 종가에 어떤 움직임을 보일 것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였기 때문에 끝까지 봤던 거예요, 사실. 근데 여기서 많이 무너져 버리면은, 어, 다음날 하는 게 유리하고, 여기서 차고 나가면 따라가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이렇게 끝까지 보다가, 어, 갑자기 확 치고 들어오는 모습 보면서, 어, 바로 감 잡았죠. 어, 공격적으로, 어, 바로 사인을 드려서 우리가 매수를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십 퍼센트 가까이 꽉 나와서 차익 실현을, 어, 할 수가 있었죠. 오늘 십삼 퍼센트까지 차고 나갔으니까 힘들이 뭐 수익 실현하시는데 최소 못해도 뭐 팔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실현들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음, 해서 오늘 에스제이 솔루션즈가 아주 뭐 좋은, 음, 수익을 좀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보자. 어, 자, 그 다음에 어, 코오롱 생명과학도 매매했죠. 이거는 이 반, 오 반, 팔 반, 십 반이 매매한 종목, 이것도 좋았어요. 음. 코오롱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어, 전일 어, 이제 오후장에 세 시 넘어서 이렇게 좀 편입이 들어갔던 종목이었고요. 어, 이제 아침부터 어, 빠르게 꽉 시세가 들어와서 오늘 어, 거의 뭐 팔 퍼센트까지 급등했으니까 오전 시간에 어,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 이 종목도 어, 뭐 어저께 우리가 매매하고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종가 관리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 오늘 아침부터 꽝 쳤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어, 전혀 문제가 없었죠. 음. 자, 그렇게 매매를 하셔 십일 반 반이 매매한 종목인데요. 어, 동양네트웍스, 어, 이 종목도 오늘 수익 실현은 좋았어요. 아침에, 어, 이거는 오늘 아침에 드린 종목이죠. 동양네트웍스는. 그래서, 어, 천이백십 원, 아, 천이백이십, 어, 십 원, 팔십 원 해가지고, 어, 요 자리가 매매했던 종목이죠. 어, 요 자리. 요 자리가 오늘 매수할 수 있는, 어, 저점 구간에서, 어, 편입을 하라고 했습니다. 밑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다음날 사는 거, 경우에는, 어, 어, 어저께 조금 자꾸 넘어왔구나. 어저께, 어, 조금 자꾸 넘어왔고, 어, 잠깐만요. 어, 아니다. 어, 오늘 이렇게, 이렇게 드렸네요. 오늘, 오늘 드린 거죠. 천이백이십 원, 십 원 이렇게 드린 거죠. 그러니까 십 원 사이에서 비중 십 퍼센트 사라. 그러니까 여기서 비중을 십 퍼센트 사라는 의미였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서 다 편입을 했을 거고요. 어, 그리고 나서 빠르게, 어, 삼 퍼센트 시세가 나와서 바로 차익 전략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깔끔하게 사자마자 수익이 난 케이스죠. 자, 그렇게 매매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뭐 푸른 기술은 조금 손절매를 했어요. 푸른 기술은 소폭이지만, 음. 자, 푸른 기술은, 어, 오늘 칠천, 음, 어, 자, 보자. 어, 칠천팔백구십 원, 칠천칠백삼십 원, 어, 칠천육백이십 원. 그러니까, 어, 칠천팔백구십 원. 칠천팔백구십 원이면 어딥니까?
음, 여기? 어. 아, 이 전일 조금 잡고 넘어왔고, 그죠? 어, 전일 종가에 살짝 잡고 넘어왔고, 이렇게 해서 좀 눌릴 때 샀죠? 어, 이렇게 매수하셨을 거고, 그 다음에, 어, 칠천칠백삼십 원, 칠천칠백삼십 원이면은, 어, 여기네요. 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샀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오늘 칠천육백이십 원, 칠천육백이십 원이면은 여기죠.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매매하셨으면은 여기, 여기, 여기. 어. 근데 요 밑에서 사신 분들은, 어, 이제, 어, 소폭, 어, 뭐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을 거고, 그죠? 어, 본전 내진 소폭 수익권에서 오늘 오후장에 빠져나왔을 거고요. 만약에 이거 밑에 하단권을 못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오늘. 그죠? 어, 어, 아슬아슬했으니까. 어, 못 하신 분들은 오늘 소폭 손실 정도, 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소폭 손실을 본 걸로 해놨어요. 그죠? 음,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대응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오리콤은, 오리콤은 왜 손실로 얘네 기록을 해놨지? 아, 오리콤은 내가 아까 팔라고 했는데, 음, 이해가 안 되네. 음. 오리콤은, 어, 오늘 칠천사백삼십 원에서 일 차 매수가 됐죠. 어, 칠천사백삼십 원에서 일 차 매수가 됐고, 그 다음 칠천이백팔십 원. 칠천이백팔십 원. 그러니까 오늘, 어, 일 차 매수만 됐던 거죠. 어, 일 차 매수만 해서, 어, 요 자리들이 뭐 매수 자리들이었고요. 어, 이렇게, 어, 요 자리, 요 자리 다 매수였고요. 어, 이 차는 안 왔어요. 안 오고 나서, 어, 오후장에 꽝, 제가 아까 여기서, 어, 소폭이지만 그냥 형님들 매도하라고, 하라고 전달했었는데 전달이, 어, 문자가 좀 늦게 갔나요? 어, 왜 손실로 기록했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오늘 다 빠져나왔죠. 어, 이런 본전권에서 내지는 소폭 손실로, 어, 매도를 그냥 해버렸습니다. 어, 뭐 손실로 좀 기록을 해놨네요. 자, 자이글도, 자이글 오늘 수익 났는데, 자이글도 수익, 소폭 수익으로 기록이 돼 있네요. 어, 자이글은 오늘 칠, 팔, 구, 십 반이 매매한 종목인데요. 음. 자, 자이글은 오늘 만 천팔백 원에서 매매를, 어, 사인을 드렸는데, 제가 여기서 드린 게 아니라 사실 요거는, 그죠? 만 천팔백 원, 만 천오백오십 원 이렇게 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일 차, 이 차 이렇게 해놔라. 음? 오백오십 원 이렇게 드렸죠? 보자. 어, 그죠? 오백오십 원이면 여기니까. 음. 어, 이렇게 사인을 드렸는데, 어, 사실 제가 매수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가 여기입니다. 여기서. 그죠? 만 천칠백 원 왔다 갔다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요 사이에서 사란 뜻이죠. 자, 이 말은 다시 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미리 전략 드린 게 아니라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장중에 어, 만 천팔백 원, 만 천오백오십 원, 만 천이백 원 이렇게 나눠 사세요. 이렇게 전략을 드린다고 한다면, 어, 형님들이 이제 바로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침에 드리면은 주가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서 하잖아요. 기다렸다가 이제, 어, 내려오면 매수를 한단 말이야. 근데 요, 요 같은 경우는, 어, 보면은, 어, 제가 만 천팔백 원, 만 천오백오십 원 보니까 만 천팔백 원보다도 아래쪽에 있어, 시세가.
어, 근데 이렇게 지금 문자를 제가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어떻게 정확하게 가격을 만, 저점이 만 천칠백 원 내지는 칠백오십 원 이거 못 찍습니다. 어, 대략 범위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 사이에서 비중 십 퍼센트, 그죠? 여기와 여기 사이에서 그냥 비중 십 퍼센트 쓴다. 어, 그런 말이죠. 그죠? 어, 그런 의미로 좀 이해하시면 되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오후장에 좀 시세가 나와서 아마 삼 퍼센트 정도 시세를, 시세는 충분히 나왔을 거예요. 어, 그죠? 어, 삼 점 오 퍼센트까지도 나오고, 뭐, 요, 요 위까지로 본다면은, 뭐, 뭐, 어딥니까? 어, 이렇게 본다면은 사 점 삼 퍼센트까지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뭐 수익 실현하시는 데는 전혀 뭐, 뭐 수익 나오는데 챙기라고 그랬습니다. 어, 수-, 아마 다들 삼 퍼센트 이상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어, 수익 실현을 하시고 남은 수량은 뭐 조금 뭐 물량 남겼다면 종가 무렵에 다 청산해서 빠져나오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수익 실현을, 어, 자이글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문제없이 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뭐 특별하게 뭐 많이 하진 않았어요. 매매에서 뭐, 뭐 재미를 아주 크게 보진 않았고, 뭐 에스제이 솔루션즈 같은 경우 매매하신 분들 내지는 코오롱 생명과학 같은 거 매매하신 분들은 오늘 수익이 그래도 제법 괜찮았겠죠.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대응을 해봤고, 어, 이제 해임들이 많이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제 우리가 매매 전략들을 이제 더 프로같이 바꿔드린 이후에, 음, 이제, 음, 더 능숙하게 지금쯤은 대부분 해임들이 능숙하게 매매를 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다음 주에는, 어, 공식적으로 이제 아마 우리 해임들 제가 오천만 원 자산이 있는 분들이, 어, 제가 오 퍼센트만, 일 차 오 퍼센트, 이 차 오 퍼센트, 삼 차 오 퍼센트 이렇게 사세요 이렇게 했어도, 어, 뭐 열이면, 어, 일곱, 여덟은, 어, 일 차 베팅 할 때 거의 뭐 십 퍼센트씩 샀을 것 같아요. 그죠? 거의 뭐 오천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오백씩 사고, 두 번 매매하면 천만 원씩 사고, 어, 그렇게 대응하셨을 것 같은데, 음, 제가 이제 그동안 해임들이 적응하라는 의미에서, 어, 이제 공식적으로 전략을 뭐 비중 오 퍼센트씩 해서 총 이십 퍼센트 매수하세요 이렇게 전략을 드렸는데요. 어, 이제 공식 비중을 한 칠 퍼센트 정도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렇게, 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전략이 나간다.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음, 다음 주에는, 어, 뭐 비중을 작게 매매했던 분들도 조금 더 늘려서 매매하시고 그렇게 해보세요. 어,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목을 많이 하면 좋습니다. 뭐 많이 매매하면 할수록 수익폭은 커지는 거예요. 어, 한 종목, 두 종목에 압축해서 매매하기보다는 여러 개 종목을 동시에 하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 한 개 반 이용하시는 분들도 두 개 반, 세 개 반, 어, 이렇게 이용하시면, 어, 수익폭이 더, 어, 크게 가고 좀 더 안정적인, 어, 구조로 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사월달, 오월달에, 어, 바짝, 어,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어, 아마 수익이 제법 많이 날 수 있으니까 하루에 뭐 힘들 뭐 제 판단에 한 삼천만 원을 돌렸다 풀로. 오늘 삼천만 원을 예를 들어 종목당 제가 세 종목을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어, 보통 평균 한, 어, 이 차 정도까지 매매된다고 보시면 돼요. 평균이. 어, 그죠? 한 일 점 팔 차 내지 이 차니까, 어, 한 종목에 오백씩 산다. 어, 그러니까 뭐 퍼센트, 지분, 어떤 비중이 몇 퍼센트 이거보다는, 어, 이걸 떠나서 내가 한 종목에 오백씩 산다 라고 한다면은 평균 천만 원 사는 거예요. 세 종목 운영하면 삼천 다 찹니다. 그죠? 어, 평균 일 점 팔 차니까 거의 한, 어, 삼천만 원 정도, 세 종목이면 삼천만 원 정도 차는 거예요. 어, 그렇게 했을 때, 음, 뭐 하루에, 어, 삼천만 원 기준으로 한 칠팔십만 원 정도 수익은 나셔야 돼요. 음, 매일, 어, 평균적으로. 그렇게 발생을 하면은, 생각을 해보면 삼천만 원 풀로 돌려서 칠팔십만 원 수익 나면은, 어, 이제 매매일수로는 한 달에 이십 일이니까, 어, 천만 원 이상 수익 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음, 그죠? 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 가지고 천만 원 수익 난다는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거잖아요. 그게 가능하다고. 지금 제가 해드리는 매매를, 어, 어, 정석대로만 진행하시면. 그러니까 그거를 꼭, 어, 자신감을 갖고 하세요. 아마 자신감들은 이제 좀 차셨을 거예요. 뭐, 뭐 수익, 손실 볼, 손절매라는 거를 거의 안 하죠. 그러니까 뭐 가끔 뭐 어제 뭐 텔레칩스 같은 거 뭐 악재 나와가서 손절매하는 케이스도 물론 있습니다만, 제가 얘기한 손절매는 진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에서 꽝 손절 할 확률은 정말, 어, 별로 그렇게 크지 않아요. 특히나 요즘 같은 장세에 손절매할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음, 그죠? 열 개 매매하면, 백 개 매매하면 한 대, 다섯 개? 그 정도 손절매 할 수 있어요. 한 구십오 개는 손절매 안 한다고. 뭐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어요? 음, 손절매를 만약에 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과감하게 해주시고요. 어, 예전에 우리가 고려산업 손절매할 때 힘들, 음? 고려산업 손절매 안 했으면 큰일 났죠? 그죠? 제가 과감하게 손절매 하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때 손절매 하셔야 돼. 음. 과감하게 날리자 라고 했을 때 아마 이때 거 같, 이때였던 것 같은데, 그죠? 이때, 어, 사놓고 과감하게 그냥 여기선가, 그죠? 여기선가 로스 손절매 처리하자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칠천오백 원 하던 거 오천 원 와 있죠? 음. 이런 거 끌고 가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한 주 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해서, 어, 짭짤하게, 어, 좋은 수익들 냈을 겁니다. 다음 주도 좋은 수익으로, 좋은 한 주로 제가 또 만들어 볼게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